어르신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네, 저번에 칠 번까지 영상 찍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팔 번, 구 번 영상 찍고 기본, 국립정재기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번 후반부터 동작 설명 팔 번, 구 번까지 오늘 하고요. 기본 음악에 맞춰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후반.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왼발 들고요. 셋, 넷, 발 놓고 둘, 뒤로 뺐어요. 여기까지 칠 번 영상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팔 번 나갈 동작 설명할게요. 오른발, 손등, 손바닥, 넷, 하나, 아, 손등, 손바닥, 넷, 오른발 사선에 놓고 여며주고, 왼발 사선에 놓고 여며줘서 치마 잡을게요. 하나, 아, 둘, 셋, 넷. 여기까지 팔 번 되겠어요. 구 번 시작합니다. 잉여거리로 하나, 둘, 셋, 네, 왼발, 오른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꿈치부터 뒤꿈치 반지뼈 찍고 발끝까지 앞에 놓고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둘, 셋, 넷. 오른발 둘, 셋, 접고 뒤로 하나, 둘. 자, 중심을 오른발에 놓고 왼발 들어서 자, 앞에다 놓을게요. 그 다음에 중심을 다시 왼발로 옮겨서 나란히 해서 한 바퀴 돌고 배꼽 위에 왼손 오른손 해서 인사. 여기까지 기본 동작 들어갔습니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음악 틀고 음악에 맞춰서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둘, 둘, 셋, 네, 네.
팔 번, 구 번. 자, 이렇게 해서 구 번까지 영상 찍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오 차 영상 때 뵙겠습니다.